남매. 옆집에 살던 부녀 회장도 어머니의 치매를 알고 있었는데요.
아니, 총무님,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어? 아, 저기 외벽 공사비랑 자재 비용이 안 맞아요. 3,500이 안 맞아.
3,500?
어떻게 된 일이에요?
그럴 리가 없는데.
이번 달에 감사 나온다고 난리인데, 아, 잘잘못은 나중에 따지시고 일단 사비로라도 메꿔 넣으세요.
아이고.
사비로요? 3,500이에요.
아, 못 되셨네.
공금 횡령죄로 감옥 가요.
뭐? 이거 계산이 안 맞을 리가 없는데.
안 그러면은 뭐 아드님한테 말해서 메꿔 넣으라고 하면 되겠네요.
아, 아니야. 내가 할게.
일로 3,500만 원 집어넣어 주세요.
난 처음에 딱 보고 수상했어.
언니 연세도 있으신데 감옥에 가게 할 순 없잖아요. 제가 비밀 지킬 테니까 아무 염려 마세요.
야, 이게.
보내주세요.
당신 치매 걸린 우리 엄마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어떻게 이렇게 뒷돈을 챙기고 뒤집어 씌울 수가 있냐고!
뭐? 야, 니들이 자식 노릇 똑바로 했으면 이런 일이 생겼겠어? 막말로 니들이 엄마를 돌보기를 했어. 뭘 했어?
그렇지. 그건 맞아.
아이고, 혼자 사는 외로운 노인한테 일자리를 소개한 것도 죄냐?
아니, 치매인 사람한테 총무 자리를 맡기다니요.
그렇지. 그건 또 말이 맞아.
사기예요. 당신 내가 고소할 거야.
치매인지 몰랐다 그러면.
고소가 웃겠다. 니들이 처음부터 잘했으면 이런 일이 생겼겠어?
엄마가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당신 진짜 가만 안 둬 내가.
아이고, 예.
그만해. 어쨌든 공금 계산은 총무 책임이야.
야.
아무것도 모른다니까.
말이 됩니까? 너무 화가 나요, 저희 보면서도.
너무 화가 나, 너무 화가 나.
예.
아니, 아픈 사람 상대로 저렇게 하면 정말 혼쭐을 내줘야 혼자 노인네가 살다 보면 의지할 사람이 필요한데 말하자면 그걸 이용한 거잖아요.
맞아요. 네.